저희 시골집 고추나무, 감자밭, 개구리 한 마리 발견하였습니다. 옛날 같으면은 농약이 없던 시절에는 이 밭에 개구리가 온 천지의 개구리였었는데 이 개구리를 만나는 게 얼마나 오랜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제가 먹는 먹거리라 농약을 좀 덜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저희는 마늘밭 지금까지 뭐 칼슘제니 뭐 유황 첨가물은 주질 않았어요. 비료, 유황 비료는 주었지만은 친환경적으로 농사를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개구리 한 마리 출범. 저는 이렇게 멀칭 비닐을 썼는데 밭에 멀칭 비닐가 이렇게 땅속으로 들어가고 그러는 거를 무지 싫어해서 하나하나 일일이 멀칭 비닐을 거둘 적에도 신경 써서 수거를 하고 있습니다. 개구리가 저녁 일광욕을 즐기는지 가질 않네요. 개구리 아저씨, 빨리 네 집으로 가. 그래 내가 일을 하지. 오늘 수요일 잠시 짬을 내서 저녁에 왔어. 교회 가야 되니까 빨리 너 네 집으로 가라. 개구리 네 와이프가 맛있는 반찬 해놓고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니까 얼른 가.
많이 많이 환경에 적응 잘해서 자손도 많이 번식시키려무라. 예쁜 개구리 잘가. 구독자 여러분, 편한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